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오늘 제가 남성분의 사주를 가져와 봤는데요.
네. 네.
오늘은 제가 성함까지 말씀드릴게요.
아우, 웬일이십니까?
아, 그렇죠. 조금 더 괜찮으시겠죠?
아이, 상관없어요.
<laughs> 네, 사주 불러드릴게요.
네네.
1984년 성함이 김희민 씨입니다.
네. 지금 잘 나가고 있지 않아?
누군지 아세요?
아는데.
어떻게 아시죠?
나도 테레비 봐.
아, 그래요? 아, 그럼 제가 소스를 드린 것 같네요. <laughs>
무슨 소스? 찍어 먹는 소스?
아니, 그러게요. <laughs> 너무 큰 소스를 드린 것 같네요. 네.
올해 승승장구 할 수 있어.
이분이요?
그리고 지금 활동을 많이 하고 있고, 잘하고 있는 거야.
네.
올해는 갑진년에 문서, 재물, 명예, 운이 술술 풀린다.
네. 네.
기가 막히다.
아, 그래요?
근데 조심할 거는 내가 초심을 잃으면 안 돼. 내가 여기서 조금 잘 나간다고 기고만장 절대 안 돼. 항상 초심을 갖고 그 초심을 잃지 말고 가다 보면 말에는 좋은 일이 있을 거고 좋은 소식도 분명히 있어.
음.
그리고 조심할 거는 사람이 지금 시비 구설이 있어.
음.
나 회식이나 모임, 술자리 어쨌든 말을 아끼고 웬만하면 그런 술자리에서 시비 다툼이 좀 있을 것 같아.
네.
구설이지.
네.
그러니까 그런 것만 좀 조심하면 괜찮아. 또 조심해야 될 거, 건강 잘 챙겨야 돼요.
네. 어떤 게 있어요? 아, 건강이요.
그리고 건강검진 잘 받아보고, 안 그러면 큰 병이 올 수도 있는, 올해는 조금 그런 거 조심해야 되겠다.
그쵸. 사람이 이제 항상 상승세일 때 건강을 조금 유의를 해야지는 하죠.
그리고 올해 좀 특히 조심 많이 하시고 건강검진 잘 받아보시고 진짜 조심하세요.
네.
아, 보자 보자. 아, 고민이 옳습니다. 그죠. 그리고 내가 예전에 숨겨왔던 일, 비밀리에 갖고 있던 일, 이게 들통이 날아야 되지 말아야 될 거. 그게 올해는 좀 들통이 날 수도 있어.
음.
그러니까 항상 조심하고, 그게 또 구설이 될 수가 있잖아.
그렇죠. 네.
들통이 나면 괜히 나만, 그러니까는 그런 것 좀 조심하시고, 건강 주의하시고, 그러다 보면은 올해도 본인이 참 노력파야.
손해죠. 네.
노력을 참 많이 해. 그러다 보면은 좋은 연말에 좋은 성과가 있다 그래.
이분이 본업이 따로 있으신 분이잖아요.
그렇지.
네. 근데 이분 본업 쪽에서는 따로 왕성한 활동은 보이진 않으시나요?
내가 앞에 서두에 얘기했잖아.
네.
문서라든지 공부, 재물, 명예, 운이 상승세라고.
네. 무언가의 다른 활동도 있으시겠네요. 본업 쪽에서도.
근데 우리 희민 씨가 사람이 참 마음이 되게 착하다고 그래야지?
네. 네.
마음도 여리고 그런 반면에 기가 좀 얇아요.
아.
그런 유혹의 바람을 좀 떨쳐냈으면 좋겠어. 그리고 내가 지금 하고 있는 일, 그리고 이제 그 다른 일도 하고 있잖아. 그 일만 그냥 초심을 잃지 않고 앞으로 전진한다면 좋은 결과가 있어요. 올해.
이분의 연애운은 따로 보이시진 않으신가요?
올해는 연애를 한다 해도 그냥 내 호주머니에 지출만 많이 나가.
네. 아.
그리고 길게 가는 인연이 아니야.
아.
그러니까 그거를 좀 고려해서 만났으면 좋겠어. 안 만났으면 좋겠어, 올해는.
아, 정말요?
올해만 좀 피해갔으면 좋겠어요. 아우, 본인이 노력파야, 이 사람.
네.
물론 이제 자기가 갖고 있는 머리 재능 있지만 그래도 올해는 그런 운기들이 자기가 활용 잘하면 괜찮아.
네.
근데 여자 운은 꽝이야.
여자운과 이 점 참고하셔서 올해 운기 잘 받들어서 대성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아니, 그리고 건강.
네. 건강.
앞에 얘기했지만 건강이 최고예요.
네.
건강이 무너지면 아무것도 없어. 건강 주의하시고.
유의하시길. 네. 네, 선생님. 이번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